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 일 토요일 전도자의 메시지 정리입니다. 첫째, 산업선교 메시지의 제목은 예배를 통해 모든 것을 얻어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 모든 것을 얻는다는 것은 예배가 가장 큰 축복이 되고 모든 것의 해결책, 해답이 되며 미래가 보인다는 것입니다. 예배가 축복이라는 것은 예배를 통해 시공간을 초월하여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을 살릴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가 해답이 된다는 것은 예배를 통해 환경을 초월하고 핍박을 초월하고 한계를 초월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로 미래가 보인다는 것은 예배를 통해 삼백 퍼센트가 준비되고 재창조의 축복을 받고 기념비적 축복을 남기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이렇게 모든 것을 얻으려면 예배를 통해 다섯 가지 흐름 속에 있어야 합니다. 다섯 가지 흐름은 말씀의 흐름, 기도의 흐름, 전도의 흐름, 현장의 흐름, 시대의 흐름입니다. 이는 만남의 축복을 받게 하고 구원의 감격을 하게 하며 기도의 힘을 얻게 합니다. 둘째, 렘넌트와 TCK 전도학 메시지의 제목은 렘넌트의 뜰입니다. <clears throat> 렘넌트의 뜰에서 근원을 회복해야 됩니다. 이는 나의 서밋 타임을 하고 나의 만남을 갖고 나의 작품을 찾고 만드는 것입니다. 나의 서밋 타임은 나의 현주소인 보좌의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 속에 있는 것입니다. 나의 만남은 바울의 회당 메시지인 그리스도와 기도와 응답에 대한 답을 내는 만남입니다. 나의 작품은 삼백 퍼센트로서 이것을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렘넌트의 뜰에서 근원을 회복하면 보좌의 역사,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집니다. 보좌의 역사는 이미 준비된 것이고요. 하나님 나라는 지금 이루어지는 것이며 하나님 나라의 일은 이후에 일어날 것입니다.
셋째, 핵심 메시지의 주제는 복음을 누리는 기도입니다. 복음을 누리는 기도는 기도로 평안하고 행복해지고 기도로 힘이 되고 답이 되는 것입니다. 이는 삶이 기도 속에 있으며 하나님의 리듬 속에 있는 비밀입니다. 복음을 누리는 기도를 하려면 기도 이십사, 기도 이십오, 기도 영원을 해야 됩니다. 기도 이십사는 삼 집중을 통해서 하는 것이고, 기도 이십오는 삼 세팅을 통해 되어지는 것이며, 기도 영원은 삼 응답을 통해 되어지는 것입니다. 복음을 누리는 기도를 이렇게 하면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가 만들어지고 하나님이 with 임마누엘 oneness로 함께하는 시스템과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 속에 있게 됩니다. 이것은 기성세대와 교회와 세계를 살리는 길입니다. 넷째, 흩어진 제자들 메시지의 제목은 세 가지 제자입니다. 흩어진 제자들이 찾아야 할 세 가지 제자는 교회 제자, 현장 제자, 한 나라 제자입니다. 이는 한 교회, 또 한 지역, 한 나라에 숨겨진 한 제자를 찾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제자를 찾을 때 세계복음화가 되어질 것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응답받는 주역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